드넓은 비즈니스의 바다에서 혹 홀로 고군분투하며 지친 하루를 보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끝없는 경쟁과 복잡한 규제, 그리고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의 흐름 속에서 때로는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풀어야 할지 막막한 순간들을 마주하실 겁니다. 수많은 고민과 함께 답을 찾아 헤매는 기업인 여러분의 열정과 노고를 시흥산업진흥원은 늘 깊이 이해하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고민을 혼자 감당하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시흥산업진흥원은 우리 시흥 기업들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자 합니다. 단순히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진정한 파트너로서 기업이 마주하는 크고 작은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시흥 기업의 활력 넘치는 내일을 위해 기업 애로 해결 현장 기동반이 지금 바로 출동합니다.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장벽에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긴급한 자금 조달의 어려움, 까다로운 새로운 판로 개척의 난관, 급변하는 기술 트렌드를 따라잡기 위한 복잡한 기술 문제까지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희 현장 기동반은 바로 이러한 기업의 애로사항을 딱딱한 사무실이 아닌 여러분의 생생한 사업 현장에서 직접 듣고 귀 기울입니다. 기업의 특성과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여 실질적이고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며 해결을 돕는 유기적인 시스템입니다. 현장 기동반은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지원을 one minus staff로 제공합니다. 갑작스러운 자금난 해결을 위한 정책자금 연계와 복잡한 신청, 절차 지원부터 국내외 판로 확대를 위한 맞춤형 마케팅 전략 수립 및 해외 수출입 관련 정보 제공까지 폭넓게 지원합니다. 또한 고도화된 기술 개발을 위한 최신 기술 전문가 매칭, 알앤디 지원 등도 아낌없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성장 단계와 시시각각 변화하는 니즈에 맞춰 필요한 모든 지원을 유관기관과 긴밀히 협력하여 발품 팔 필요 없이 한 번에 해결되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마치 언제든 달려올 준비가 된 든든한 지원군처럼 여러분의 뒤에서 굳건히 버텨드리겠습니다. 이제 혼자서 끙끙 앓던 문제들은 더 이상 여러분의 성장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장 기동반과 함께라면 기업 본연의 혁신과 성장에 비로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시흥 기업들이 저희 현장 기동반의 도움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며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에 기여하며 시흥의 미래를 더욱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바로 시흥의 더 밝은 미래입니다. 시흥산업진흥원 기업 애로 해결 현장 기동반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의하십시오. 성공적인 비즈니스 성장의 기회를 잡으시고 시흥에서 여러분의 기업과 정신이 활짝 꽃필 수 있도록 저희가 힘껏 돕겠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시흥산업진흥원 중소기업지원실 이에스지 지원팀으로 전화주세요. 전화번호는 공칠공 팔팔구삼 일오공팔입니다..